헐, 다 보였어.
둘이 다 꾸몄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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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갔다. 아이고.
오, 이제 이제 여기로 완전 보니.
여기 보자. 이놈아.
어, 여자네, 보니.
너 이름 뭐고? 범이. 범이 요 한번 인물 한번 보자. 범이. 아이고, 요는, 이, 요, 요, 야는 이름 뭐예요?
장군이요.
장군?
네. 함께 웃으면 되지.
내가 유튜브 하기 때문에 오늘 요거 다 올려드릴게. 장군이?
네네, 장군이요.
장군. 생긴 거는 아가씨같이 생겼구만.
네.
어?
<laughs> 건강해라고 이름 장군이라고.
아, 이리 보자.
됐어, 그만.
완전히 뭐 오늘 살판 났구나. 어?
났어요.
오늘 내가 장미공원에 왔는데요.
강아지들 애견 카페예요.
강아지들 잔치하고 있어. 잔치하고 있어.
애견 카페예요.
아하, 이름도 각양각색이다.
이리 와.
장군이 있고 봄이도 있고 뭐. 어?
당근.
아이고, 너는 엄마 아빠 잘 먹어도 행복하겠다.
곤.
이리 봐. 요거는 앙탈이 왜 이러지만은. 장군이 그래.
아저씨 나가라는 거 싫어.
아이고 예쁘다.
아니, 나는 아가야 나. 가지라 먹는.
아이고, 밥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잘 커요.
이 뭐지 니가.
좋아갖고 노는.